와, 이거 진짜 <laughs> 쫄았어요 진짜 <laughs> 초반에. <laughs> 이번 패배는 예상은 했지만 어쩔 수 없지. 주공께로 돌아가자. 머리만 잘 써도 생각보다 무난하게 잡을 수도 있나 싶으면서도 레벨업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가 싶기도 하고. 모두 연전을 시, 치르느라 고생이 들었다. 허창으로 귀환하자. 이제 유비가 찾아왔겠네요. 여포와의 전투를 마친 조조는 서도 장안으로부터 보고를 받았다. 이각과 곽사가 참여하여 공터가 되어버린 낙양과 장안을 접수하였다. 조조는 쇠락한 이각 곽사가 헌제를 되찾기 위해 낙양으로 진군해오자 헌제를 보호하기 위해 출전하기에 이르렀다. 이젠 이각과 곽사 전투야? 주공, 홍농으로 가실 준비는 마치셨습니까? 곧 출전할 것이요. 뭐 살 건 없어요 지금. 출전할 부대를 편성하여 주십시오. 와우, 너희들 이럴래 정말? 말 좀 들어보자. 이번에 레벨업을 많이 못했네요. 어? 이제 못 데리고 가. 그러면은 군악대는 꼭, 아니 저, 저 수송대와 군악대는 꼭 가야 되거든요. 얘 빼고, 예, 이렇게. 어? 이거 색깔이 흰색으로 바뀌었네? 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황제 폐하를 구하겠다. 이각곽사를 박살내어라. 주공께서 보이신 황제 옥립은 한실의 충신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순욱은 한의 충신은 확실해요. 조조에게도 충신이지만 한나라에도 충신입니다. 물론입니다. 주공의 충성심은 천하에 알려질 것입니다. 고맙네. 그럼 낙양으로 진군하세. 어? 잠깐, 뭐야 이거? 여기저기 흩어져 있네요, 빨간색이. 이거 두 사람이 다시 연합을 하고 나를 추격한다고? 어쩌면 좋소 동승. 폐하, 동쪽에 군대가 보입니다. 혹시 적이 아닐까요? 잠시 귀비마마 저건... 오, 폐하, 조조의 군대입니다. 동탁군이 아닙니다. 그게 정말이요. 어서 그들의 영채로 갑시다. 알겠습니다. 폐하를 호송하라.
주공, 폐하의 군세는 과 쫓기는 모양입니다. 서둘러 구원하시지요. 음, 기병을 보내 폐하를 아래 성채로 모시도록 하시오. 곽사군의 일원으로 참전하였지만 황제를 핍박한 자들, 그들을 따라도 좋을까? 아니, 지금은 싸움만 집중하자. 뭐 만총 여기 나오네. 서황, 나도 같은 생각이네. 기회가 되면 황제를 모시도록 하세나. 이강님, 곽사님, 부디 폐하와 인척의 일신을 부탁합니다. 말 안 들으면 죽여야지 무슨 말 하는가 가우. 점점점. 이강님, 장안을 텅텅 비워놓은 사이 마등이 급습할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걸 방비하겠습니다. 한시가 더 급합니다. 아차, 그렇군. 좋다. 가우, 장안으로 가라. 역시 가우. 당연한 말을 하면서 싹 빠지는 조조의 방침은 천천히 알아보자. 지금은 남쪽으로 가야겠다. 폐하 무사히시길. 어? 아, 가우 가고 헌제를 구축하라. 사십 턴입니다. 이, 사, 육에 칠 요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네요. 이러면 뭐 어쩌라고 해라고. 어, 그래도 레벨이 이제 이십밖에 안 되긴 하네. 유엽 이십육? 이각 어딨어? 어? 뭐야? 유엽이 더 높아. 총대장이 누구지 여기? 만총 이십육, 서황 이십육. 왠지 얘가 대장 같아요. 이각 곽사에도 있는데. 아, 얘네들은 아, 강이 있어서 못 오구나. 여기 뭐다 여기. 강을 사이에 두고 여길 들어가서 싸워야 되는 건가 싶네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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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아우, 이 속도로 어떻게 가냐. 하후돈이 몸빵해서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다리 갈 때까지. 역시 하우, 하후돈 레벨업 한 게 맞았네요 확실히. 또 누가 있지? 왜 이렇게 나눠져 있니? 또 있냐? 아우, 넌 왜 여기 있어? 야, 잘 좀 피해 이 녀석들아. 그걸 또 맞냐? 하후돈 가서 이리와.
맞짱 떠도 될 것 같긴 하지만 하후돈 가운데 두고 활 쭝쭝 때리면은, 하지만 활이 때릴 수 있는 위치 정도는 가야 공격이 가능하잖아요. 얘가 갈 수 있는 선, 선이 여기, 여기로 갑시다. 여기 이렇게 가고 다리로 튀어. 빨리 튀어 튀어 튀어. 너도 튀어 튀어. 열심히 튀어. 누가 남았지? 아, 여기? 아우, 얘 진짜. 산으로 갑시다 이제. <laughs> 아우, 이게 뭐야 이거. 이리와. 얘는 확실히 못 가고, 그래도 하나하나씩 잡읍시다. 이렇게 잡고 이 정도 선으로. 어차피 말은 직선 공격이라 그나마 좀 낫네요. 그래도 잘만 피하면은 충분히 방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와요. 이쪽으로는 전이만 때릴 수 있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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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는 산이다. 팔십사. 후후후. 둘러싸이면 안 되니까. 아이고, 이거 견제는 조심해야 돼요. 이 녀석들 봐라. 이 녀석 잡고 견제를 할 수 있는 애가 하우, 하후연. 이리와. 토성류. 막 말이 산으로 다녀요. 막. 격려해줘야 되는데. 아, 어쩔 수 없네. 격려. 격려 한 번 더 해야겠네요. 격려. 그 다음에 얘를 잡고 어디 보자.
얘를 방어도가 천이백, 천 잡고 이렇게 때리고, 말은 직선 공격만 가능하니까 그것만 믿고 이렇게 합시다. 뭐 이러면은 솔직히 잡기는 해요. 이 정도 진영만 돼도 말이 바보같이 행동을 하니까. 이십삼, 이십이, 구백구십육 활용. 어? 잠깐, 대초열 있잖아 얘. 음, 좋아 좋아. 견제만 합시다. 여기서 곽각이 레벨 좀 올려야겠네요. 대초열로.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입구 막았고. 아예 아니지. <laughs> 얘 숨 막힐 거야 이제. 어? 산적 있네? 산, 산에 있는 피해야겠다. 흉적 오네요, 흉적. 와, 얼마나 많으면 이거 뚫고 오냐. 자, 이쪽으로 가서 빠르게 좀 제압을 합시다. 어? 잠깐. 어디 보자. 잘만 버티면은 원조가 안 된 게 좀 아쉽긴 한데. 보급? 아, 안 되구나. 아, 얘 딱 대낙사 딱인데 이거. <laughs> 그 딱인데 진짜. 죽을 수가 있어요, 얘. 얘한테 맞으면. 음... 아, 딱인데 이거. 피해야 돼요, 얘 지금. 원조. 그 다음에 가서 얘는 요 정도 가서 유비를, 아, 유비란다. 조조를 이쪽으로.
얘를 이쪽으로 옮깁시다. 어, 잠시만. 얘를 이쪽으로 옮기고, 아, 때립시다. 여기 가서 대처열. 아우, 꿀경험치 잡았고, 그리고 미추, 여기 순유를 여기다 두는 겁니다. 하고 얘는 한 칸씩 앞으로 가고 잡았고, 너도 죽었구나. 앞으로 앞으로 한 칸씩. 얘도 잡고, 못 잡네. 때리고, 얘는 한 방에 잡을 것 같고, 네, 이렇게 두 방 때려서 어, 연노는 무서워요. 어디까지 올 수 있지? 여기 올 수 있어. 여기. 오, 얘 맞겠다. 이렇게 하고 피가 먼저 활용. 오우, 말들 진짜. <laughs> 말들 산을 다니니까 진짜 무섭네. 산만 아니었어도 완전 막는 건데 진짜. 오, 적병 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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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저 녀석이 왠지 불안했는데 다행이다. 육 턴. 이리와. 너 딱 걸렸어 너. 대낙석. 아, 아깝다. 세 부대만 잡네요. 그것도 어디에요? 대낙석. 이리와. 삐리리링. 어? 왜 안 맞아 왜? 어이가 없네. 이리와. 와, 이 녀석 안 맞아. 어, 어, 안돼 안돼. 절로 가면 얘도 밑으로 피해야 돼요 지금.
원조 피하고, 얘는 경력 대초열 잡았고, 곽사 잡았고. 어? 잠깐. 어? 이각 어딨어? 지금 이각이 레벨이 높아요. 아예 대장일 거야 아마도. 헌제를 구출하라. 헌제가 어디로 가는 거지 근데? 여기로 오는 건가? 이각 어디 있는 거야? 아까 누구였지? 호진, 조잠. 이각 잡았나? 우리 편이 될 애들 잡아버리면 안 되는데. 만총. 어, 여기 있다 이각. 로아 이각. 경험치 이에서 이각 잡으면 몇, 몇, 몇 전을 봅시다. 그렇지, 얘가 대장이었어요. 대장 잡았고. 어디 이십육 렙들 옆에 가면은 우리 편이 되나 보는 재미도 있겠네요. 때리고 잡았고, 소황은 못 가고, 경력. 그 다음에 피가 좀 여기 있다. 이리와 이 녀석아. 잡았고 반격. 제갈량이 뭐야? 아우, 탕류 샤워. 아우, 살려줘. 아이고, 어쩔 수 없습니다. 산을 다니는 이상 답이 없어요 정말 이거. 그렇지 그렇지. 칠 턴. 야, 오다 말아 왜 얘네들.
자, 여기서 때리고 호진. 자, 이거 맞, 맞, 맞냐? 와우. 오, 시원하다. 얘도 대낙석 두 캐릭으로 네 부대를 잡는. 와우, 경험치 진짜 많이 먹었다. 적병 먼저, 그 다음에 경량, 조잠. 이 네임드들 빨리 잡아버려야겠네요. 이십육 렙들은 좀 뒤에 있어요. 얘는 활용. 아우, 이게 뭐야 이게. 확실하게 잡아버립시다. 와, 격렬을 익혔다. 그 다음에 오, 피 없어. 어, 너 여기 있잖아. 오, 탕류계. 아우, 제발 죽었다 또. 야, 세네 진짜. 뭔 탕류가 저렇게 세. 너희들, 너 일로 와 또. 아, 얘 아니다. 산에 없다. 와, 곽가 죽을 뻔했네. 때리고 천사백 보급. 어? 하, 세상에 나 잘못했다. <laughs> 아우, 얘 대처를 못하네 이거. 치유. 마, 얘 하나라도 잡으면 뭐 되니까. 잡았다.
아, 디아블로요? 아, 디아블로는 정말 제 주변 친구들도 최고의 게임을 디아블로로 꼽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디아블로 투는 아니고요. 제가 꼽는 최고의 게임은 어렸을 때 가장 강렬하게 인상 남았던 게임, 저는 대항해 시대 투였던 것 같아요. 가장 강렬하게 인상적인 게임은 저는 대항해 시대 투였습니다. 그 투의 재미에 흠뻑 빠져가지고 쓰리, 포 막 온라인 막 했거든요. 정말 와, 그 뭐죠? 디아블로 투는 명작 중에 명작이죠, 진짜. 어? 뭐야? 빨-, 빨간색 아니었나? 뭔 피가 이렇게 많이 차? 누구 아니었나? 대낙석. 아우, 그걸 실패하냐? 어, 또? 야, 이! 아, 여기 평온, 아, 평지구나, 여기. 낚였네. 살아야 돼. 활용. 아우, 비와. 이럴 수가. 격려. 얘는 때릴 수가 없네요. 어, 얘 격려 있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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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레벨 돼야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 살았다. 잠깐, 너, 너 소왕 왜 그래? 그러지 마. 너 우리 편 되는 거 아니야? 조조가 가야 되나? 잠깐, 조조가 하면 레벨을 하려나? 잠깐, 여기 이십육, 이십육. 뭐야, 이십육 짜리 어디 갔어? 다 잡아버렸나? 조조가 한번 가볼게요, 여기.
살아야 되니까 우선은 간호하고요. 아, 아까 활 잡아버렸구나. 우리 편 되나 봅시다. 안 돼요. 에이, 낚였다. 이거 못 잡네 이러면. 활이 잡혀버려가지고 이렇게라도 때립시다. 우리 편 되지도 않는 것들. 격려. 어우, 옆, 옆, 초원. 산이라 방어력이 너무 좋아요. 오, 너 잘 걸렸다. 일로와. 이거나 먹어라. 아이고. 와, 얘가 맞았어야 했는데. 세상에나. 얘라도 잡아야겠다. 이각 곽사를 토벌했다. 어, 도망가서 가능했구나.